자, 먼저 주제 1, 고구려와 수당의 전쟁이라는 주제에서 6세기 말에서 7세기 요 우리 한반도와 주변 지역의 상황부터 한번 이해하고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6세기 말에서 7세기 상황 일단 알고 있어야 되는 거, 한반도에서는 드디어 신라가 꿈에 그리던 한강을 차지했어. 요거 알고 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다 건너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죠. 중국 대륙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앞에서 우리가 고구려, 백제, 신라를 공부하면서 계속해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있어. 그 당시에 중국이 남쪽의 나라들하고 북쪽의 나라들로 갈라져서 막 혼란스러웠는데 이런 얘기를 계속 했었단 말이지, 그치? 이 중국이 하나의 나라로 통일되지 않고 굉장히 오랜 시기 동안 몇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라가 여러 개로 쪼개져 가지고 막 혼란스러웠던 시기가 이어졌어요. 그게 우리나라 삼국시대와 거의 일치하는데 그 시대를 우리가 중국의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얘기하거든. 근데 이 혼란스러웠던 중국 대륙을 하나로 통일하는 나라가 드디어 등장을 하는 거예요. 6세기 말에. 그 나라의 이름이 바로 뭐냐면 수나라예요. 들어봤죠? 수라는 나라가 중국 대륙을 통일합니다. 참고로 연도를 외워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정확하게 589년, 그러니까 6세기가 끝나갈 무렵이었던 거지. 자, 그러자 우리 한반도에서 굉장히 야, 이거 비상이다 하는 나라가 등장을 하게 돼. 그 나라가 바로 누구였냐면 고구려였어. 왜? 일단 고구려는 육지가 중국 쪽 땅이랑 맞닿아 있기도 하고요. 이 고구려가 거기까지 그렇게 영토를 넓히고 성장할 수 있었던 데는 사실 중국 대륙이 분열되어 있는 그 어떤 상황을 이용한 것도 되게 컸었거든. 근데 중국에 지금 중국 대륙을 하나로 통일한 강력한 나라가 등장하니까 이제 고구려 입장에선 위기인 거야. 그래서 이 수나라라는 강력한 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고구려가 어떻게 하느냐. 수나라 위쪽에 되게 잘 싸우기로 유명한 민족이 하나가 위쪽에 이제 퍼져 있었어요. 걔네들이 바로 무슨 민족이냐면 돌궐이라는 민족이었는데, 돌궐 애들은 수나라를 물리치고 아래쪽에 따뜻한 지역으로 땅 넓히고 싶고, 고구려도 수나라를 견제해야 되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뜻이 통한 거죠. 그래서 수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고구려는 돌궐이라는 민족이랑 연합을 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한반도의 상황은 그러면 그때 어땠을까? 우리 배운 내용 바탕으로 하면 되게 쉬워. 신라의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냐면 한강을 차지했어. 한강을 차지하긴 했는데 어때요? 일단 백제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한강을 고구려에게서 빼앗았는데 나중에는 이제 백제를 배신해가지고 한강을 신라가 다 먹어버렸잖아. 그러면 고구려도 신라를 미워했을 것이고 백제도 배신당했으니까 신라를 미워했겠죠. 얘네들의 견제와 공격을 되게 많이 받았겠지. 그러다 보니까 같이 편먹을 나라가 필요한 거야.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신라는 누구한테 이제 도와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냐면 방금 봤던 수나라에게 SOS를 요청합니다. 우리랑 이제 힘을 합치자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는 당연히 누가 밉겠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한강을 결국 신라가 뺏어간 거니까 끊임없이 신라를 공격하겠죠. 신라 니들 가만두지 않겠어. 이런 상황이고, 백제도 마찬가지야. 신라랑 같이 힘 합쳐가지고 고구려한테서 한강을 빼앗기는 했는데 신라가 뒤통수 팍 치고 배신해서 한강 자기들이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기회가 될 때마다 신라를 공격하거나 견제하거나 신라에 계속 압박 카드를 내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반도에서는 고구려랑 백제가 좀 가깝고 신라가 얘네들 고구려와 백제의 견제를 받고 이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황을 선생님이랑 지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요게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자, 바로 3번 우리 문제집에는 남북 세력과 동서 세력의 대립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 선생님이 지도 통해서 그림으로 간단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공부한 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한반도에서 지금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건 신라야. 왜? 얘네들이 한강까지 다 차지했으니까. 그래가지고 백제하고 고구려가 신라를 다 미워하는 상황이고, 그럼 신라는 고구려하고 백제를 견제해야 되니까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했다? 바다 건너 수나라한테 우리랑 가깝게 지내자 도움을 요청해서 얘네 둘이 같은 편이 된 상황이야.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동쪽과 서쪽을 이었다. 그래서 얘네 둘을 뭐라고 부른다? 동서세력 이렇게 부르는 거고. 자, 선생님이 한반도에 그 홀수면은 둘이 항상 편먹는다. 이런 얘기 지금 누누이 하고 있죠. 지금 신라가 힘이 가장 강하니까 그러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니까 누구랑 누구랑 가깝게 지내겠어? 당연히 고구려랑 백제가 가깝게 지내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백제는 전통적으로 바다 건너 왜와 굉장히 계속해서 친하게 지냈어요. 얘네 사이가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고구려는 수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북쪽에 있는 돌궐, 사실은 여기보다 좀 더 위에 있어요. 여기까지도 수나라 땅이거든. 근데 선생님이 이제 판서상 조금 낮춰서 표시를 했는데 어쨌든 요 위쪽에 존재하고 있는 돌궐이랑 고구려랑 가깝게 지냈다 그랬지. 북쪽에서부터 남쪽까지 쭉 이어진다 해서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쓴 돌궐, 고구려, 백제, 왜를 잇는 요 세력을 우리가 무슨 세력이라고 부른다? 남북 세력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6세기 말에서 7세기 초 이때 동북아시아의 상황은 어땠다? 동서 세력과 남북 세력의 대립 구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다. 자, 지도를 통해서도 정리가 가능해야 되고 동서 세력, 남북 세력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게 어떤 나라들을 포함하는 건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스토리 2번, 수의 침입과 살수대첩 이야기예요.
고구려가 수나라랑 전쟁했던 이야기, 그리고 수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등장하는 당나라랑 전쟁했던 이야기, 이걸 이제 정리할 텐데 지금 보시다시피 수나라는 신라랑 가깝고요. 고구려하고는 사이가 나빠요. 얘네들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간단하게 줄여서 순서랑 같이 스토리 정리합니다. 수나라가요, 고구려한테 무리한 요구를 하게 돼요. 어쨌든 수나라도 대단한 나라잖아요. 이 중국 대륙의 많은 나라들을 하나로 완전히 이제 힘을 합쳤으니까 어깨에 힘이 이만큼 들어간 거야. 자기들이 이제 천하 제일의 나라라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이 수나라가 고구려한테 뭘 요구하냐면 복속하라라고 요구를 해요. 복속이라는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복종하고 우리말 잘 들어라, 우리를 섬겨라, 이걸 요구를 했어요. 근데 고구려가 어떤 나라? 자존심 빼면 시체인 나라야. 비록 신라한테 한강은 빼앗겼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들 고구려가 약해졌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죠. 그러면 수나라가 복속하라고 요구했을 때 예의했겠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수나라가 복속을 하라고 요구하니까 이 건방진 것들 하면서 수나라의 요구를 거절을 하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 수나라의 길을 우리가 팍 꺾어주자. 우리 고구려가 함부로 그렇게 니들이 까불까불할 나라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자 하면서 수나라의 땅이었던 요서지방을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먼저 공격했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요서, 요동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딱 잘 기억해 놓으라고 저번에 2단원 할 때 얘기했었을 거야. 한 번만 다시 알려줄게요. 자, 넘어가서 여기 볼록한 땅, 여기가 어디라 그랬어? 요동이고요. 이쪽에 강이 하나 흐르는데 여기가 요하강이고, 요하강 넘어 이쪽 지역이 어디라 그랬어? 지금 말하는 요서지방이다 라고 얘기했어. 저희가 수나라 땅인데 고구려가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수나라 입장에서는 정말 이제 열받았겠죠. 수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이 고구려가 감히 우리 수나라의 땅을 공격해 해가지고 수나라의 황제가 군대를 친히 이끌고 고구려를 침입하게 됩니다. 당시 수나라의 첫 번째 황제가 누구냐면은 수문제였어요. 황제 명칭이다. 황제명이야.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문제가 무려 30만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입을 하지만 고구려가 호락호락 당할 나라입니까? 용맹스럽기로 유명하고 전쟁이라 그러면 정말 치가 떨리게 많이 했던 나라야. 정복전쟁도 진짜 많이 했죠. 그리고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할 때 수나라가 가만히 있을 거라고 예상했겠어요? 당연히 아니죠. 고구려도 야, 우리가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하면 쟤네들이 쳐들어올겠지 예상한 시나리오였던 거야. 수문제가 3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는데요. 일단은 고구려가 너무 방어를 잘했고요. 이제 수나라 군대 사이에서 전염병도 돌고 그다음에 식량이 부족하고 해서 결국은 실패하고 얘네들이 돌아가요. 돌아갑니다. 일단은. 자, 그랬는데 여기서 수나라가 멈출 나라가 아니죠. 쟤네들도 만만치가 않아요. 옆으로 가서 그 이야기 계속 해드리도록 할게요.
수 문제가 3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다가 결국은 실패하고 돌아갔어. 그리고 나서 수나라에서는 황제가 바뀝니다. 문제 다음에 등장한 황제가 바로 누구냐? 더 유명한 사람이에요. 수양제가 침입을 해오게 되죠. 자, 괄호 3번 교재에 보면 수양제의 침입과 살수대첩 나와 있는데 이 이야기를 선생님이 스토리텔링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얘네들이 머릿수로 밀어붙여요. 30만 대군도 정말 여러분 장난 아닌 규모의 군대인데 어쨌든 30만 대군 데리고 들어왔다가 패배를 했잖아요. 얘네들이 고구려 한 방에 날려버리자 해가지고 무려 수양제가 몇만 대군을 이끌고 침략을 하냐면 놀라지 마세요. 역사 기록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113만 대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군사의 수만 113만 8천여 명 정도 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나면 군인들만 오는 게 아니야. 얘네들이 이제 만약에 활을 쏴가지고 화살을 쏜다 그러면요. 화살도 이제 실어서 상자도 날라야 되고, 그러니까 뒤에서 보급품을 가지고 오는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의 숫자만 군인들 숫자만큼 다 합해서 한 300만 명이 고구려로 진격을 했대요. 상상이 안 되지, 그치? 113만 대군이 침략을 해옵니다. 얘네들이 가장 먼저 공략한 게 어디냐? 고구려 서쪽을 통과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관문 요동성이었어요. 요동의 입구에 있는 성이죠. 여기를 미친 듯이 공격하는데 실패합니다. 일단 고구려는요, 성 쌓는 기술이 장난이 아니고요. 외부에서 쳐들어왔을 때 공격뿐만 아니라 방어를 하는 능력도 장난 아니었어요. 113만 대군이 쳐들어와서 요동성을 공격했는데 실패를 하게 되자 황제인 수양제가 진짜 열받았지. 고구려 하나 못 쓰러뜨리냐 해가지고 이렇게 뭐 요동성 입구 정식으로 공략해가지고 쳐들어가지 말고 고구려의 수도가 있는 평양으로 특수부대를 보내서 빨리 공격해가지고 수도부터 쳐라. 이렇게 새롭게 명령이 내려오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수나라에서요, 정예부대를 꾸리게 됩니다. 왜 우리나라도 군대 중에서 진짜 싸움 잘하고 이런 사람들 특공대, 특수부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30만 명의 정예부대로 꾸려진 부대, 이 부대의 이름이 별동대인데 30만 별동대가 꾸려지고요. 이를 바작바작 갈면서 참고로 이 30만 별동대를 이끌고 들어왔던 수나라 장수의 이름은 우중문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우중문의 지휘를 받아 30만 별동대가 수도인 평양을 직접적으로 공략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30만 별동대가 평양으로 치고 들어오기 시작하자 그때 누가 활약을 하느냐? 너무나 유명한 그분 바로 을지문덕 장군이 활약을 하죠. 을지문덕이 머리를 진짜 잘 쓴 거예요. 당시에 고구려 사람들이 30만 별동대가 고구려의 평양으로 쳐들어왔을 때 어떤 정책을 어떤 그 전략을 펴냐면 이른바 청야전술이라 그래서 학교에서 배웠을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
그 성 안으로 백성들이 다 숨는 거야. 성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딱 걸어 잠그고 숨는데 들어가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식량이나 이런 걸 다 가지고 들어가고요. 근데 남아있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식량을 다 가져가고 그럴 수 없잖아. 무거우니까. 그러면 남아있는 건 불질러 가지고 아무도 못 먹게 만들어. 싹 불질러 버려. 그 다음에 물도 못 마시게 우물에다가 전부 다 독약을 타거나 뭐 하여튼 못 먹게 뭐 해가지고 우물을 다 막아버려요. 그래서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식량도 하나도 없고 물도 못 마시게 씨를 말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성 안에 들어가서 버티는 거예요. 그 당시에 30만 별동대가 평양을 치러 왔을 때 군인 한 명당 약 100일 정도 버틸 수 있는 식량을 이제 준비해서 왔어. 그러면 100일이라는 시간이 지나가면 공격을 한 지역에서 식량이나 물을 구해가지고 먹으면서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싹 다 씨를 말려버리고 들어갔으니까, 근데 고구려 애들은 계속 성 안에서 버티고 있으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심각하다. 우리 뜻대로 전쟁이 안 되고 있다 라고 수나라 군대가 생각할 무렵 을지문덕이 수나라 별동대 장수 우중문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편지의 내용이요, 되게 애매해요. 우중문 너 정말 대단한 것 같다. 너의 공도 높고 너는 하늘의 이치를 모두 다 알고 있는 것 같다. 너 정말 훌륭하다. 근데 너 지금 되게 잘해. 여태까지 이 정도 했으면 됐으니까 만족을 할 것 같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는 게 어떻겠니? 이런 식의 시처럼 쓴 편지를 보내게 돼. 이걸 받아보고 우중문이 아차, 우리가 을지문덕의 꾀임에 빠졌다, 속았다 라는 걸 알게 되고 후퇴를 하게 되죠. 후퇴하는 길에서 엄청난 고구려군이 버티고 있었고 결국 살수라는 강, 지금의 북한 지역 청천강이라는 강이 바로 살수라고 전해지는데 이 살수에서 집중 공격을 해서 이 돌아가는 수나라 군대를 거의 대부분 전멸시켜 버렸다고 해요. 이게 그 유명한 무엇이냐? 여기서부터입니다. 30만 별동대가 평양을 공격했는데 결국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이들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둔 이것을 우리가 그 유명한 살수대첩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7세기 초반 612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이후에도 열받은 수나라 군대는 여러 차례 고구려를 공격하지만 결국 고구려에게 승리를 하는 데는 실패하고 맙니다. 고구려가 다 이겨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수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국력을 너무 많이 소모를 했죠. 게다가 전쟁에서 계속 지니까 수나라 내부에서 내란이, 반란이 또 일어나게 되죠. 이러한 혼란을 막지 못하고 결국 수나라는 멸망하게 되니 수나라가 멸망한 때가 외워야 되는 건 아닙니다. 618년 살수대첩에서 패배하고 6년 후에 멸망했으니 아, 수나라가 멸망한 데는 살수대첩의 패배로 인한 타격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바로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나라가 멸망한 다음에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수나라를 멸망하고 중국의 새로운 주인이 된 나라는 바로 당나라였어요. 얘네들이랑 고구려가 또 전쟁을 해요. 그